오늘은 많은 여성분들이 공감하실 주제, 폐경기 체중 증가, 나잇살이 아니에요. 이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요즘 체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계신가요? 특히 예전에는 잘 빠지던 뱃살이 이제는 아무리 노력해도 줄지 않아서 속상하신가요? 거울을 보며 이게 다 나잇살인가 하며 자책하셨던 분들, 오늘 이야기 꼭 들어보세요. 그건 단순히 게을러서도 식탐이 많아서도 아닙니다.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호르몬 변화, 바로 폐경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과정 때문이에요. 폐경이 찾아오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이 에스트로겐은 평소에 지방을 에너지로 바꾸는데 큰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호르몬이 줄면 몸은 에너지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지방을 저장하려 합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이 훨씬 쉽게 쌓이죠. 특히 배 주변, 복부 쪽으로요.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근육량도 줄어듭니다. 근육은 에너지를 태우는 작은 공장 같은 존재인데 이 공장이 줄어드니 가만히 있어도 쓰이는 에너지가 적어지고 결국 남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갱년기 배라고 불리는 복부 지방의 정체예요.
Prøv å dere med dere
그리고 여기에 스트레스가 더해지면 상황은 더 악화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높아지면 몸은 또다시 지방을 쌓으려 해요. 특히 뱃속 깊은 곳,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당뇨병, 고혈압, 심장 질환 위험도 함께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덜 먹기가 아니라 현명하게 먹기입니다. 무리한 단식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오히려 근육을 잃게 만들어서 몸의 균형을 더 무너뜨립니다. 대신 호르몬 변화를 고려한 지속 가능한 식단이 필요합니다. 먼저 단백질을 챙기세요. 단백질은 근육을 지키는 힘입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만 한 크기의 단백질, 닭가슴살, 생선, 두부, 달걀 등을 꼭 드세요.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이 아니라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막아줍니다. 다음은 탄수화물의 질을 바꿔보세요. 흰쌀, 흰빵, 설탕이 많은 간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그 결과 지방을 더 쉽게 쌓이게 합니다. 대신 현미밥, 잡곡밥, 메밀, 통밀을 선택하고 식사 때는 나물이나 쌈 채소를 넉넉히 드세요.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하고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또 하나, 식물성 에스트로겐 들어보셨나요? 콩, 두부, 두유, 렌틸콩 같은 식품에는 파이토에스트로겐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에스트로겐처럼 작용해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뼈 건강도 잊지 마세요. 폐경 이후에는 에스트로겐이 줄면서 골밀도가 빠르게 떨어지거든요. 우유, 멸치, 브로콜리로 칼슘을, 햇볕으로 비타민 D를 챙기세요. 하루 이십 분 햇살을 느끼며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카페인과 알코올을 조금 줄여보세요. 커피나 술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자극합니다. 그 결과 복부 지방이 더 쌓이게 되죠. 식단만큼 중요한 게 바로 운동입니다. 이 시기엔 살을 빼는 것보다 근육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근육은 단순히 몸매를 만드는 게 아니라 혈당 조절, 체지방 연소, 그리고 호르몬 균형에 직접 관여합니다. 그래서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일주일에 두세 번 스쿼트, 런지, 덤벨 운동, 코어 운동처럼 큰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해보세요. 처음엔 십 분이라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여기에 유산소 운동을 곁들이면 더 좋아요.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활동은 신진대사를 올리고 몸의 지방을 연료로 태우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삼십 분, 심장이 살짝 뛰는 정도로 꾸준히 해보세요. 그리고 운동이라고 꼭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정원 돌보기, 즉 가드닝도 훌륭한 운동이에요. 삽질, 물주기, 잡초 뽑기. 몸의 다양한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게 하죠. 게다가 흙을 만지고 식물을 돌보는 그 시간은 스트레스를 낮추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늘려줍니다. 이게 바로 마음의 운동이기도 해요. 폐경은 단지 몸의 변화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변화, 감정의 파도도 함께 찾아옵니다. 기분이 오락가락하거나 잠이 잘 오지 않거나 갑자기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올 때가 있죠. 이럴 땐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고, 아, 지금은 조금 쉬어야 하는 시기구나. 그렇게 다정하게 자신을 돌보는 게 필요합니다. 하루 십 분이라도 좋아요. 조용히 산책하거나 깊게 호흡하면서 명상해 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같은 고민을 나누는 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혼자가 아니다라는 감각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폐경기 체중 증가는 나잇살이 아니라 몸이 새로운 균형을 찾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 시기엔 체중계의 숫자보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조금 더 부드럽게, 조금 더 현명하게 나를 대하는 시기죠. 건강한 식단, 꾸준한 운동, 충분한 수면과 마음의 여유. 이 네 가지가 균형을 이루면 체중은 물론 삶의 질까지 달라집니다. 폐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몸과 마음이 새로운 리듬을 만들어갈 시간이에요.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다시 균형을 되찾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